안녕하세요, 부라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 와코 ev6 그 뒷바퀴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교환하는지 자가정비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볼게요. 일단은 보통 엔진 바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에 마후라가 있는데, 머플러라고 하죠. 근데 전기 스쿠터는 머플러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정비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엔진 스쿠터 같은 경우는 마후라를 제거를 하고 이 뒷브레이크를 교환하는데, 이 전기 스쿠터 와코는 마후라가 없기 때문에 머플러가 없어서 그냥 바로 그 여기 본체에 체결된 볼트 두 개를 먼저 풀어 주셔야 돼요. 풀어주는데 어떤 거냐면 12mm짜리 보이시나요? 예, 이걸로 먼저 풀어주시면 됩니다. 방향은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이 볼트가 빠집니다. 제가 약간 풀어놨어요. 그래서 볼트를 일단 빼세요. 하나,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빼시면은 조금 더 가까이서 이렇게 볼트를 두 개를 빼시면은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먼저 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면은 패드의 상태가 보여요. 상태가 이렇게 보입니다. 보면은 패드가 좀 많이 있네요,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브레이크에 핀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야, 이거 완전 이게 제가 샵에서 한번 교체를 했는데 이거를 완전히 씌워놨네요. 원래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이 핀 제거를 해 주셔야지 이게 빠져요. 핀 제거를 먼저 하고, 그리고 싹 밀어주면은 얘가 빠져요. 이렇게 빠지죠? 보이시나요? 빠집니다. 핀 제거를 하게 되면은. 그리고 이렇게 빠집니다. 요걸 일단은 빼줘요. 브레이크를 빼줘요. 빼주고 여기 보시면은 조금 지저분하네요. 요거는 잘 보시면은 많이 지저분해서 요거는 좀 청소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걸로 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한 주행 거리가 한 12,000km 탔어요. 작년 5월에 구매를 해서 12,000이면 많이 탔죠. 생각보다 패드가 많이 있어 가지고 제가 뭐 브레이크를 많이 잡지는 않았나 봐요. 이 파츠 클리너로 좀 뿌려줘 가지고 이 안에만 좀 닦아주시면 돼요. 뭐 이걸 분해해서 청소를 하실 수도 있는데 12,000km 타가지고 이걸 굳이 다 분해해서 청소하는 건 조금 오버인 것 같아요. 그냥 좀 닦아주고, 그러고 먼지만 좀 닦아주고 기름때만 닦아주고, 그러고 그냥 바로 브레이크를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4만 이상 탔다면은 얘를 한번 분해를 해가지고 청소를 해주셔도 돼요. 이게 브레이크를 잡다 보니까 이게 나와가지고 정확히 안 물려요. 그래서 좀 이렇게 손으로 밀어 주셔야 돼요. 공구를 사용하면 편하긴 하는데 공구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손으로 밀면은 양쪽 조금 힘을 좀 줘서 밀면은 들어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나와 있으면은 브레이크 끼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를 좀 꽉 눌러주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브레이크 패드, 새 패드를 끼우기가 좀 편해요. 예, 좀 밀어줘야겠어요. <clears throat> 꽉꽉 밀어줘야 돼요. 대충 세척만 했고요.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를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줘요. 올려주면은 잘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올려주시고, 요게 그 브레이크의 장력이나 이런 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안으로 좀 넣은 다음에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뺐던 거 있죠?
요거를 요렇게 미셔요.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얘도 좀 세척을 좀 해주신 다음에 미는 게 좋아요. 이게 오염이 되고 뻑뻑하면 얘가 이렇게 잘 윤활이 잘 안 돼요. 그렇다고 얘를 뭐 기름칠을 하지 마시고 그냥 잘 닦아 주시면 되세요. 고운 사포로 밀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좀 더 브레이크가 좀 부드럽게 좀 잡히거든요. 보통 샵에서는 이거 닦아주진 않을 거예요. 그냥 끼죠. 지금 사포를 제가 준비를 못한 관계로 그냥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그 엔진 바이크나 아니면은 이 와코나 자전거 캘리퍼도 거의 비슷한 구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끼고 밀어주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죠. 얘를 그 아까 전에 뺐던 안전고리 핀으로 얘가 빠지지 않도록 얘를 그 조여주는 거예요. 예, 여기 핀, 이 핀으로 이게 빠지지 않도록 여기다 이렇게 껴줘요. 예, 이제 껴졌네요. 자, 여기 볼트 있죠? 볼트를 끼고 여기도 끼고 조이시면 되세요. 한 번에 꽉 잠그시지 마시고 이쪽을 어느 정도 조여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 조이고 이쪽도 조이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오늘 그 뒷바퀴 패드 교환은 끝나신 거예요. 이 플라스틱 커버는 물 새지 말라고, 물 들어가지 말라고 이런 걸 한 것 같아요. 이런 볼트들도 좀 꽉 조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와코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너무 헐거워져서 타다 보면 이런 볼트들이 좀 풀려요. 좀 말도 안 되지만 어찌됐든 본인의 안전은 본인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비하시면서 공구가 있으시면은 요런 부위들 다 좀 조여주세요. 풀린 게 있다면요. 예, 오늘 브레이크 패드 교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좀 브레이크 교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